왕따시만 한 뭐? 에? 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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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내가 진짜 초보 때도 이런 건 안 적었었는데.
<laughs> 아, 좋지, 좋지. 자, 붙이러 갑시다. 이 정도는 남편이 붙여줘야지.
어우, 추워.
추워?
응.
이제 안 추워질 거야.
다 안 보일 것 같은데?
이게 왜 안 보여? 떡하니 뒤에 겁나 붙어있는데 이게 안 보일 수가 있나?
경사로 밀림 방지 붙지 마세요 이런 거 없어?
아, 그런 거 없어요.
<laughs> 이 글씨가 보인다면 난 당신을 박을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거 없어?
아, <laughs>
아, 자존심 상해.
왜 자존심, 뭐가 왜, 왜 자존심 상하죠?
옛날에 면허 따고 엄마 차도 운전할 때도 내가 이런 거 안 붙이고 했었는데 수동은 내가 진짜 어찌할 방법이 없다. 아, 좀 예쁘게 좀 하지.
아, 완벽해. 주행 연습 차량이다. 자, 우리 내구레이스 나갔던 켈로스터 경기차, livery도 이쁘게 되어 있는 요 녀석이 주행 연습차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여러분, 약 이 년, 아니야, 삼 년 전에 종료됐던 프로젝트가 하나 있죠. 우리 회장님의 서킷 프로젝트 올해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우리 회장님께서 연습 면허 보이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팔 일!
무려 일 년짜리 연습 면허를 받아왔습니다. 우리 이제 회장님께서는 합법적으로 이 수동 차량을 몰고 도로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제한 사항이 좀 있습니다. 여기 주행 연습은 연습하고자 하는 차를 운전할 수 있는 운전 면허를 가진 이 년 이상의 경력자가 옆에 동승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아주 믿음직한 남편. 자, 됐습니다. 가시죠. Let's go!
엄마야, 엄마 살아올게. 형아 말 잘 듣고 있어. 아, 어떡해. 바로 여기서부터 해?
아니, 그럼요.
그건 좀 오바다.
우리 회장님의 첫 번째 미션, 이 garage를 나가는 겁니다.
아, 이거는 솔직히 오빠 해줘야지. 해보자, 한번 해보고.
어, 내가 밖에서 봐줄게.
아, 나 미치겠네. 아, 심지어 버킷이야!
어, 경기차니까 그러죠. 경기차는 원래 그런 거예요.
안 맞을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맞아요. 나도 맞는데. 아, 그거 앞 밑으로 내려야 돼. 어.
아,
히히.
내가 혹시나 싶어가지고 내 이 하의 경량화를 위해서 레깅스 신고 왔는데 개껴. 개낀다고.
자, 일단 시트 포지션 먼저 맞추시고.
어, 이거 너무 낮은데?
아니, 시트 포지션 빨리 맞추시고. <laughs> 우리 막내 보고 있는데 지금 창피한 모습 보여줄 거야?
아니, 너무 낮아. 아씨, 오늘 욕이 좀 난무해도 죄송해요, 여러분.
아, 장갑은 또 챙기셨네.
손이 땀이 많이, 얼마나 많이 날 거야. 어제 제가 상상만 했는데도 땀이 흥건하게 났거든요.
그 앞에 사설이 너무 기신데 빨리 좀. 그치, 시동부터. 오케이. 이야, 잘 건다. 시동 잘 건다. 아이들이 끝나면 회장님은 제 지시에 맞춰서 나오시면 됩니다.
네. 아우, 추워. 어우, 떨려. 엉따, 엉따.
어, 했다, 했다. <laughs>
자, 이게 딱 시, 시뮬레이션을 좀 해줄게.
응.
뒤로 이렇게 후진을 해. 후진을 해서 핸들을 오른쪽으로 꺾어가지고 절로 이렇게 후진을 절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T자로 앞으로 나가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후진도 문제인데 후진을 하면서 핸들을 꺾으면서 티를 만들어라는 거잖아.
Yes.
아, 이거 엉따 필요 없지. 이씨.
아, 아, 엉따를 틀었는데 따뜻해지지 않았어요. 자, 후진. 사이드 먼저 내리고 브레이크 밟은 상태에서 천천히 나갑니다. 천천히 클러치 떼면서
어떻게 하라고?
<laughs> 천천히 클러치를 떼면서. 그렇지, 그렇지. 왜, 왜 다시 클러치를 밟는, 브레이크 떼고, 브레이크 떼고. 사이드를 안 내렸어요? 아니면 브레이크를 밟고 있어요?
브레이크 밟고 있어.
아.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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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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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밟아야 돼요. 브레이크, 브레이크 다 떼고 반클러치로만 가요.
왜 이렇게 빨라, 이거?
반클러치로만. 자, 반클러치로 지금 이제 슬슬 타각을 주면서 슬슬 핸들 오른쪽으로 꺾으면서, 네, 브레이크는 떼시고 클러치를 더 떼요.
브레이크 떼?
더 조금씩 더 떼요. 그 상태로 계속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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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조금 너무 빨라진다 싶으면 클러치를 다시 밟아요. 그러면 돼요. 어, 멈추죠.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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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오케이, 좋아요. 앞으로 천천히. 좋아요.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Stop! Stop, stop. 브레이크 밟아야지, 브레이크. 남편 치려고. 왼쪽으로 완전히 돌리고. 그래요, 좋아요. 나오세요. 어, 좋아요. 쭉 나와도 돼, 나와도 돼, 나와도 돼. 오케이, 오케이. Stop. Stop, stop. 브레이크, 브레이크. 오.
어, 좋아, 좋아. 어! 어! 아, 지금, 어, 지금 떡볶이 먹은 거 다 튀어나올 것 같은데? 버킷이 너무 불편해요, 저한테는. 공원 같은 데서만 하다가 지금 나온 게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떨리는데?
자, 우리 회장님의 아주 오랜만에 하시는 수동운전. 어, 왜요, 왜요, 왜요? 뭐가 문제예요?
문제 많아요. 이게 이렇게 좀 보여야 되는데 제가 안 보여가지고 매우 불안하고요.
원래 이게 간지예요.
아, 간지지 안전은 이건데. 아씨. 아, 왜 설명 안 해줘?
어, 뭐 다 알고 계시잖아요.
아, 출발은 아는데 일단 출발밖에 못하니까.
자, 이게 얘가 클러치를 떼면은 생각보다 빨리 가요, 앞으로.
음.
베렌이 힘이 좋아가지고 생각보다 속도가 높단 말이야. 근데 속도가 너무 높아진다 싶으면 브레이크를 밟으면 한 번 꽉 쓰잖아. 그러지 말고 이 클러치로 조절을 해봐요.
어.
클러치를 밟으면 속도가 줄어들 거고, 반클로 가고 있으면은 좀 천천히 갈 거고, 확 떼면 훅 갈 거고, 그거를 좀 생각하면서 앞으로 살살 가봅시다.
너무 빨라진다고 싶으면은 클러치를 밟고 브레이크도 밟고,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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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그치. 어, <laughs> 너무 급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이제 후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자, 후진. 핸들 일자로 풀고, 자, 뒤로 그대로 악셀을 치면서, 여기는 오르막이라서 악셀을 치면서
어, 온다, 온다. 아, 어떡해. <laughs> 죄송해요. 어, 어떡해, 어떡해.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 밟고
네, 죄송합니다.
방방, 악셀을 방방 치면서 악셀 스톱. 오케이, 좋아요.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가는 거야 원래. 지금 오르막을 올라간 거라니까. 아, 이렇게 사람이 궁지에 몰려봐야, 궁지에 몰려봐야.
어, 나사!
좋습니다. 자, 이제 이 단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 단. 어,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악셀을 밟아, 악셀을 쭉. 너무 힘이 빠진다. 스톱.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 오케이, 좋아요. 오늘 차가 좀 많이 다니네. 핸들 끝까지 틀고, 끝까지 틀고, 자, 풀고. 좋아요. 자, 갑니다. 쭉 가요. 악셀 밟으세요. 밟아서, 자, 클러치 밟고 이 단. <laughs> 잠깐, 스톱. 여기 스톱.
아, 왜 자꾸 멈추게 해?
여기 스톱, 스톱, 브레이크. 자, 중립 놓으세요, 중립. 자, 클러치를 밟, 밟은 상태에서 일 단 넣어보세요. 이 단. 이렇게 넣으면 안 돼요. 이렇게 넣으면은 넣다가 사 단으로 가버릴 수가 있어.
어.
그때도 말했잖아. 이거, 이거, 이거라고. 얘는 일, 이 단.
아, 이렇게.
어, 그리고 여기 이 단에서 삼 단 갈 때는 그냥 여기서 밀어. 그 다음에 사 단, 오 단은 이렇게, 육 단 이렇게. 그치, 일 단, 이 단, 삼 단, 어찌, 사 단, 오 단. 어, 그렇죠, 그렇죠. 다시 중립 가서 흔들흔들. 자, 출발. 너무 빨리 뗐어. 클러치를 너무 빨리 뗐어요.
아.
클러치를 뗄 때 얘가 막 죽으려고 할 때가 있단 말이야. 막, 막 이럴 때가. 지금 방금 그랬잖아. 그러면서 시동이 꺼졌잖아. 힘이 없어지는 듯한 그런 소리도 나고 느낌도 나고. 그래요. 괜찮아요. 다시 가봅시다.
아, 파박도 못 갔어, 아직.
자, 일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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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힘이 없잖아. 얘가 죽으려고 그러잖아.
어.
살려줘, 살려줘, 제발 악셀을 쳐줘. 그 악셀을 방방방방 쳐주면 되는 거야. 더 자신 있게 방, 아, 악셀 쳐봐. 클러치를 떼면서. 클러치 팍 떼. 이젠 떼도 돼. 이게 너무 소심해, 자기가 지금.
아.
너무 소심해.
오케이.
잠깐 이제 이제 회장님의 계획을 말씀드리자면은, 어, 이렇게 연습을 충분하게 하고 난 다음에 실제로 면허를 딸 겁니다. 근데 일종 보통으로 지금 딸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회장님은 실제 도로주행 시험을 볼 때 일 톤 트럭을 타야 됩니다. 이렇게 승용차 수동도 있는데 일부러 트럭을 하라고 했어요. 트럭이 힘이 좋으니까 수동을 출발하고 서고 이렇게 조작하는 게 훨씬 쉽거든요. 자, 오른쪽으로 붙으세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자, 알아서 비켜갈 거예요. 좋아요, 좋아요. 클러치 밟고, 클러치 밟고. 오케이, 좋아요. 일 단. 핸들 살짝 왼쪽으로 튼 상태에서 클러치 살살 떼면서 방방방 방방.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출발하는 거예요. 너무 쉽지?
아니, <laughs> 소리가 너무 무서운데?
이 단, 이 단, 이 단. 그지? 아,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요. 네, 바로 이 단으로 가면 되고. 자, 쭉 갑시다. 어, 잘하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삼 단, 삼 단. 너무, 너무 알피엠 올라가잖아요. 그지? 살살.
아.
살살 넣어주세요. 소중하게 다뤄주세요.
네네.
기어봉은 소중하게.
네. 어, 어떡해. 공도 나왔어!
자, 이, 이 차선으로 붙으시고 천천히 가면서 이 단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천천히 클러치 천천히 떼면, 아, 너무 빨리 뗐어. 이것도 너무 빨리 뗀 거야. 자, 이제 다시 삼 단으로 가볼게요.
삼 단?
네, 삼 단이요.
지금 뭔데?
지금 이 단이요.
어, 신호도 있어! 신호 있어!
어, 신호, 우회전 할 건데 신호가 괜찮아, 괜찮아.
아니, 우회전해서 횡단보도랑 그런 거 있잖아.
자, 우회전 깜빡이. 자, 브레이크 밟으면서 클러치 같이 밟고 중립.
어,
지금 바로 가도 돼요.
어, 어떡해, 어떡해.
자, 이제 이 단 넣어야 돼요. 속도가 이 단에 맞는 속도야, 지금. 너무 천천히 가고 있으니까 일 단, 일 단, 일 단으로 넣고. 자, 클러치 천천히 떼면서. 아, 좋아요. 지금 속도 대비 단수가 너무 낮았던 거야. 이 단으로 갔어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어, 내가 바짝바짝 말했네. 자, 이 단, 이 단, 이 단, 이 단 넣으시고요, 이 단. 그죠? 오케이. 애기 다루듯이.
어, 어떻게 뒤에 차 와!
이거, 아, 붙어 있어요. 와이프, 걱정하지 마요. 붙어 있어요. 주행 연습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걱정하지 마세요. 오른쪽으로 들어갑시다.
우회전?
네, 우회전 합시다. 우회전 깜빡이 켜시고 천천히 앞에 이제 우회전 하러 가요.
어떻게, 어떻게.
브레이크 살살 밟으면서 클러치 밟고 이 단으로 들어올게요. 이 단, 이 단. 자, 오케이. 천천히 떼면서 앞으로 쭉 갈게요. 좋아, 좋아. 이거야, 이거. 너무 쉽지? 자, 우리 왼쪽 브레이크 밟고 클러치 밟고 중립. 그지, 그지, 그지. 브레이크로 속도 줄이면서 정지선에 맞게 정지. 잘했어요. 어이구, 손 차가워라. 아이고, 손 차가워라. 자, 이제 신호가 바뀔 때를 대비해서 준비해야 돼. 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뒤에 빵, 빵, 빵. 아, 왜 안 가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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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오호호호! 방방은 지금 하고 있는데 방을 하고서 너무 늦게 해. 방방은 알피엠을 띄우기 위해서 방방 하는 거잖아요.
어, 어, 어.
그럼 방방하고 알피엠에 떠져 있을 때 클러치가 떨어질 되는데 방방하고 알피엠 다 떨어진 다음에 클러치를 떼니까 방방을 할 이유가 없는 거지.
해야 돼. 아, 계속 내가 다 이러고 있는 건가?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제?
아.
어떻게 어, 어, 어떻게 어디로 가려고?
에?
어디로 가려고? <laughs> 다시 이제 끝났어?
네.
주행 종료? <laughs> 일로 들으면 어떻게 해?
에?
<laughs> <laughs> 살았다. 괜찮아, 괜찮아. 잘 가고 있어.
아.
자신감을 가져. 아, 이게 해, 클러치를 너무 빨리 떼. 반클을 밟는다는 생각으로 해요. 반클. 클러치 천천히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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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악셀링 해, 악셀링. 시동 꺼질 것 같잖아. 그래, 방방방. 어, 잘하고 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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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지금 자기가 반클로만 가고 있는 거야. 근데 이게 오르막길이면 시동이 무조건 꺼진다고.
어, 어떡해, 그러면?
그러니까 악셀을 쳐주라는 거야, 그때. <laughs>
<laughs> 입이 바짝바짝 마르시나 봐요?
어, 네. 내가 너무 힘든다. 그냥 뭐 공터에서 주행할 때랑 다르네. 쫄깃쫄깃해 아주 그냥. 나도 지금 손에 땀 나가지고 미쳐버릴 것 같네.
아. <laughs> 말이 없어.
아니 이게 아니, 아니 야, 아, 원인을 분석 중이야.
빨리 말을 해.
왜 그럴까? 자기가 너무 빨리 떼거나 너무 안 떼거나야. 그 중간을 찾아야 돼. 그게 미트 시점인 거고, 그것만 감을 확실하게 잡으면 수동은 그게 끝이야. 잘했어, 잘했어.
재밌다, 근데. 도로에 그 공원에서 하는 것보단 재밌는 것 같아. 김 좀 없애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유, 어, 무서워요. 살려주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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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 빨리 뗐어. 지금 삼 단에서 이 단을 가면은 속도가 확 줄어야 돼. 우욱하는 거는 당연한 건데 이 우욱을 안 하게끔 더 천천히 떼봐 한번.
삼 단으로 그냥 쭉 가면 갈 수 있겠는데?
지금 그게 문... 아, 그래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뭐 그래요. 지금 방방이 너무 좋았거든? 조금 더 자신 있게 방방 해도 돼. 자, 그리고 지금 반클을 잡아봐. 반클을 잡을 때 얘가 꺼지려고 막 으, 막 부들부들 할 때까지 좀 해봐. 부들부들 할 때 이때 악셀을 쳐자. 그럼 가는 거야, 이렇게. 어. 얘가 힘들어 하니까 자, 힘을 내! 방! 출발은 그래. 출발은 그렇게 하는 거야. 얼마나 좋아. 얼마나 잘했어. 얼마나 부드러워. 익숙해지고 있어, 지금. 편안해지고 있어. 잘하고 있어. 지금도 너무 늦게 뗀 거야, 클러치를.
뭐를?
그러니까 알피엠이 이미 다 떨어져 버린 상태인 거지. 그래서 뗐는데 울컥 하면서 멈춘 거야.
그거 뭐, 잘 모르겠어. 그게 너무 어려워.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는데 자기가 집중해야 될 거는 팝콘이 언제 나와 이게 아니라 미트가 언제 되는지를 자기 발로 그 감각을 익혀야 된다니까. 그걸 연습하러 나온 거야, 오늘은.
맞아, 맞아, 맞아.
자기가 빨리도 떼보고 더 천천히도 떼보고 그 강도 정도를 계속 찾으면 돼. 자, 이제 돌아갑시다.
아, 가요? 여러분, 저 지금 거의 몇 분 동안.
뭐 한 시간밖에 안 했어요.
어... 근데 좀 재밌어.
그래요?
음.
스톱!
왜요?
아, 여기 오르막으로 다시 올라가 보라고.
진짜, 야, 사악하다, 진짜.
오르막 연습해야지. 밀림 방지도 있고 괜찮아요. 한번 해봐요. 솔직히 얘 지금 악셀링 안 쳐줘 올라가긴 할걸?
아, 그래?
진짜 천천히 떼면 이봐 올라가잖아. 베렌 힘이 좋긴 해. 이 정도면 원래 그냥 그냥 휘발유 승용차는 그냥 꺼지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진짜 자기가 죽을 것 같았을 때 클러치를 딱 밟으면서 살렸잖아. 음. 아주 좋았어. 아주 이게 이게 익숙해져야 돼. 어, 얘 꺼질 것 같다 그러면 클러치를 밟고 브레이크 같이 밟아주면 되는 거거든. 근데 악셀만 치면 안 되고 클러치는 계속 단독 행동을 해줘야 돼. 클러치는 계속 떼고 있는 상태에서 악셀을 쳐줘야 돼. 아우, 이게 잘했어. 잘했는데 다시 뒤로 가보자.
어, 왜?
<laughs> 한 번만 더 해보자. 그죠, 그죠, 그죠. 오케이. 자, 다시. 아, 이거는 경사도 아니야, 사실. 자, 일단 넣고. 방방은 좋아. 방방은 좋은데 계속 이 상태에서 다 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방방만 하고 있는 거야. 오, 꺼진다, 꺼진다, 방. 근데 얘 계속 가만히 있어. 방방 하면서 웅 했을 때 얘를 떼줘야 돼. 오! 이거는 클러치 너무 빨리 뗐어. 그래서 한 번에 확 붙으면서 바퀴가 헛돈 거야.
어, 밖에 헛던 거야?
응, 바퀴가 헛돈 거야.
다시 한번.
어, 재밌나 본데? 바퀴가 헛돌았다니까 좋아하는데? 내가 이렇게 스포츠한 주행을? 어우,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어, 좀만 더, 좀만 더.
나쁘지 않았어. 어.
어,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더 밟아. 악셀을 더 쳐. 얘가 앞으로 간다고 해서 자기가 악셀을 안 쳐주는 게 아니야.
아. 잉.
악셀은 그러면 방방하지 말고 계속 알피엠을 띄워줘봐. 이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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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잘 가지. 아무런 문제 없이 잘 가잖아.
어. 어머, 어머.
아무런 무리 없이 잘 갈 수 있어.
이천을 보면 되네. 오, 오케이. 이제 마지막이야. 이천.
좋아, 좋아, 좋아. 그지, 그지.
아! 이거, 이거 좀 괜찮았지?
응, 아주 괜찮았어. 근데 이게 출발도 다 똑같아.
이 알피엠을 봐야겠네.
이제서야 그녀는 이해를 했습니다. 삼 년 걸렸네요.
알피엠을 보는 거였네. 아, 그래서 앞만 봤지, 나는.
계기판은 왜 있는 걸까요?
방방이 얘를 띄워주라는 거네, 알피엠을. 이제 진짜 약간 깨달은 것 같아, 지금.
다시 한번 나갔다 올래 그러면?
아니, 아니.
오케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시간 저희 있으니까 내일도 한번 또 타고. 이거는 솔직히, 솔직히 근데 촬영을 위해서 나가고 이러면 안 돼요.
응, 맞아.
굳은 의지를 가지고 몸이 기억하게끔 이 미트가 어느 시점에서 딱 붙는지 그 느낌을 찾고 어느 정도의 속도에서 몇 단이 딱 맞는지 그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고 몸에 익혀야 돼요.
어.
습관처럼. 그러면은 정말 아무 차나 타도 잘할 수 있습니다.
오늘 근데 좀 주행을 하면서 우리 회장님이 좀 시트가 좀 맞지 않아서 좀 자세가 안 나오는 거 그런 것들이 좀 있었으니까 일단 시트는 다시 순정으로 교체하고 주행 연습 다음에는 더 이제 확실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거나 뭐 질문하고 싶으신 거 있어요?
어... 니요?
회장님 그럼 뭐 각오 한 말씀 해주세요. 뭐 목표라든가.
저는 육 개월 안에.
뭐야, 한 달 아니야?
육 개월.
육 개월도 필요 없어요. 오늘 딱 하는 거 보니까 뭐 한 삼 일이면 되겠구만.
아, 그러면 내 생일 삼월.
아, 삼월.
네. 맥시멈 삼월 십팔 일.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내일도 합시다.
네.
안녕. 빠염. 네, 꺼져가지고 안녕.
안녕. 근데 하나도 재미없을 것 같아. 내가 너무 잘해서. 그지?